그러니까 최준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제가 그 모시기니, 네, 상자 가젯 하나 뽑아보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네, 그럼 바로 상자 한번 까보겠습니다. 5개. 네, 5개는 역시 안 나왔네요. 좀 더 모아서 한번 까보겠습니다. 이 가젯 뽑는 게 <laughs> 생각보다 쉬운 게 아니어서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아마 이 가젯 뽑는 게 몇 편 나눠질 것 같은데, 저한테 미션을 주셔도 되고, 아니면 제가 미션을 정해서 클리어를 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볼게요. 오늘처럼 가젯 같은 거 뽑을 수 있는 것들이니까. 어때? 하. 어? 뭐야 벌써? 뭐야 하나야? 뗄래? 하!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대형 상자랑 일반 상자를 최대한 많이 모아야 돼요. 일단은 뽑기 전에 상자를, 일단 오늘은 상자를 많이 모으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I like trees. Construction. Nature.
아! 잘했다.
우선 나한테 공격을 하려고. 여기 숨어있으면 공격하게. 아! 아, 표직당했어. 오, 저거 내꺼, 저거 내꺼, 저거 내꺼. 어. 나는 죽어도 되는데 저기 있는 애들은 죽었으면. 후. 승리. 다음은 레온을 쓸 거예요. 오늘은 스프라우트 하나는 안 쓸 거고 그냥 브롤을 무자비하게 써서 이렇게 목표는 가젯 얻기니까 가젯에서 상자를 많이 뽑아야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하나씩 하나씩 가가지고 언제 가젯을 뽑아, 그죠? 오! 나이트 네모골. 무직당했습니다. 이번에도 승리할 수 있을까? 어차차차. 아이고, 골 넣. 후! 후후. 레온이 스피드가 빨라요. 나이트 네모 패스. 그렇지! 와우! 한 것도는 팬인데 팬이가 한 개 있나? 네, 스타 플레이어. 아무튼. 제가 좋아하는 뱀의 초원. 저는 어디 있는지 모르는 공포감이 있어야지.
자, 그러면 저주를 걸어볼까요? 여기에다가까지 샌드스톰을 깔아버리면 완전히 겁나 사기인데. 헤테테테테테테. 아, 바운티 오랜만이다. 하나, 둘, 셋. 요즘 항상 닌텐도 스위치 동수불만 하고 있어서. 헤헤. 후후. 안 되지, 안 돼. 안 돼. 또 한번 샌드스톰! 어딨어? 어딨어? 저기 있군. 아! 꾸직됐어요.
Yay! Woohoo!
<laughs> 야, 오늘은 투를 안 나왔네, 다행히. Sandstorm. Sandstorm. 야, 잘해라. 우리 팀원들 화이팅! 할 수 있어. 넌 할 수. 오케이. 손흥민 아니었어? 손흥민 맞나? 맞춤법이 그게 맞나? 손흥민 선수 대단하죠. 금메달까지 딸고 군대도 6개월 훈련밖에 안 가는데 너무 부럽다. 아유, 내가 너무 손흥민만 때리는 것 같은데. 이거 미안하네. 이게 몰라. 아무튼 아, 이거 승부의 세계잖아. 진짜 손흥민 선수가 정말 브롤스타즈 한다고? 가자! 오늘 개운 좋네. 운 개 좋고요. 아, 무슨 오늘 승리하는 날이야, 뭐야. 아, 왜 이렇게 승리를 잘해. 뭐 맨날 승리만 해. 뱀의 촌 한 판 더 가자. 잉아살라말라이구. 뱀의 촌으로 승리를 아주 제 걸로 만들게요. 승리는 내 손 안에 있다. <laughs> 오늘 상자 엄청 모으겠네. 이 자식이 어디서 우리 거거든. 어우, 쉣. 안돼, 안돼, 안돼. 빠! 그렇지! 설마 지는 건 아니지? 지면 안 돼. 지면 너희들 가만 안 둘 거야. 지면 공둥이 팡팡 때려줄 거야.
경고했어. 한 번 더 깔아. 헛. 오우. Sandstorm 에너지를 좀 채워야 되겠어.
Whoa, chill.
헛, 어디서 이 녀석들이 어디서 Sandstorm. 언제까지나 Sandstorm.
So tired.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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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So tired.
이래서 제가 뱀의 초원을 좋아해요. 이렇게 어디 있는지 모르는 공포감이 있어야 하잖아요. Sandstorm까지 깔아주면은 <clears throat> 그 잡초들 그 뭐라 그러니 숨는 곳 있잖아요. 거기랑 그 뭐였지? 네, 여기에 계속 다 깔려있고 여기까지 하면은 안전한 곳이 없잖아요. 그 재미를 여기서 느낄 수 있다는 거야. <laughs> 내가 오늘은 스타 플레이어. 아유, 기분 좋아라.
So tired.
가젯을 어떻게든 얻어볼게요. 오늘은 가젯 뽑는 날보다는 상자.
Stuff.
차차차차. 와우!
Chance to dream.
설마? 올승 아니면 올패는 아니고 올승? 야, 올승은 너무 무리다.
Tired.
헛헛헛헛헛. 하. 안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For the win.
야, 위험한데? 약간 위험해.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시간 끌어. 5, 21, 오케이.
잠깐만요.
So tired.
저 잠깐만요. 네. 네, 근데 제가 지금 바쁜 일이 있어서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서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더 새로운 장난감 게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